네, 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한 수 한 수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 바둑입니다. 자, 오늘의 대국은 11월 1일에 열린 여자 바둑리그 플레이오프 챔피언 결정전 김주아 3단과 김다영 5단의 대국인데요. 자, 두 선수의 기풍이 전투형 기풍의 김다영 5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풍상 조금 긴 바둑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바둑 132수 만에 끝나게 되는데요. 과연 대국은 어땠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김주아 3단이 백이고 김다영 5단이 흑입니다. 자, 화점, 소목, 화점, 화점으로 포석을 두었고요. 자, 날일자로 굳혀두니까 한 칸 높게 걸쳐갔어요. 자, 이 수는 이제 포석 단계에서 그 자기의 취향이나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둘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나 날일자로 걸쳐두고 어깨 짚어가는 포석도 종종 나오고요. 아니면 아래쪽 하나 교환을 해두고 밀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바로 싸우는 포석도 종종 두어지고요. 그것도 아니면 그냥 벌려가는 거, 아니면은 굳혀가는 수, 이런 포석들이 사용되는데, 일단 김주아 3단은 높게 걸쳐갔고요. 자, 김다영 5단 붙여서 내려 끄니까 있고 벌릴 때 어깨 짚어갔네요. 자, 일반적으로 정석책에서는 이 정석, 굉장히 국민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석책은 이제 그냥 벌리라고 하는데, 김주아 3단은 초반부터 조금 이런 어깨 짚음을 확실하게 두어간다면 초반 포석에서 자기가 원하는 중앙 주도권을 좀 가져갈 수 있다, 이런 판단인 것 같아요. 어깨 짚어가니까 넓게 벌렸고요. 자, 벌리는 모양이 보통은 이렇게 벌려가는데 지금 김다영 5단이 한 칸 더 벌렸어요. 자, 이 차이는 이제 실전에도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실전처럼, 실전도 이런 진행이 됩니다. 자, 1번 돌의 위치가 여기 한 칸 줄어들수록 이제는 백이 흑의 연결을 차단할 수 없죠. 하지만 이 돌이 이제 실전을 볼게요. 이 돌의 위치가 이렇게 돼 있다면은 실전처럼 됐을 때, 자, 이제는 백이 이곳을 차단해 갈 수가 있죠. 그런 차이가 있는데, 일단 김다영 5단도 조금 적극적으로 넓게 벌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자, 여기서 좀 빠른 시간인데 김다영 3단이 좀 이해할 수 없는 교환이 나옵니다. 자, 여기를 젖혀갔는데, 자, 이거는 프로기사로서 좀 생각하기 쉽진 않은 수거든요. 왜냐하면 이쪽을 끊어달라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싸웠을 때는 당연히 흑이 모양을 갖춰가면서 두어갈 수 있기 때문에 흑도 싸움이 성립을 하지만 당연히 끊어갈 프로기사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바깥쪽으로 젖혔을 때 갑자기 조금 작전의 변화가 있었는지 이곳을 두는데요. 이쪽을 일단 젖혀서 백한테 두터운 세력을 주었다는 거는 굉장한 악수거든요. 이 수가 왜 악수가 되냐면 이 교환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것도 다음에 젖히는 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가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교환이 없다면은 여기를 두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교환 자체가 지금 당장 이렇게 늘어서 잡으러 갈 게 아니면은 크게 의미가 없었어요. 잡더라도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는 잡고도 흑이 망한 결과죠. 너무 두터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초반부터 너무 긴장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는 완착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부랴부랴 들어가지만 붙여두고 딱 지키게 되니까 더욱더 이 교환 자체가 조금 아까운 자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초반부터 빠르게 좀 김주아 3단이 두텁게 포석이 진행이 되었고요. 자, 뛰어서 도망갈 때 두 칸 뛰고, 뛰어서 도망갈 때 어깨 짚고 두고, 다시 한번 뛰어서 도망갈 때 이 자리를 막게 되니까, 물론 흑이 우상귀 우하귀 쪽에 실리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 백의 두터움을 좀 견뎌내기가 쉽지 않은 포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주아 3단이 좀 기분 좋게 진행이 되었고요. 자, 걸쳐가니까 붙이고 한 칸 뛰고, 두 칸 뛰어서 두는데, 자, 여기를 어깨 짚어서 일단 백의 생각은 흑돌들을 이 5점과 이 아래쪽 3점을 분단시키면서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공격을 하면서 바둑을 계속 이끌어가겠다는 생각이겠죠. 자, 두어가니까 밀고요. 자, 하나 들여다보고, 붙일 때 끊어 잡았는데, 자, 여기도 이제 젖혀놨기 때문에 어쨌든 김다영 5단으로서는 최대한의 활용이긴 한데, 김주아 3단도 이쪽을 끊어 잡은 수보다는 아예 더 두텁게 느는 수가 정수였고요. 큰 차이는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끊어 잡았고요. 자, 또 이어야 되는데 이쪽 하나 들여다보고, 자, 이렇게 나왔는데, 요 뛴 수가 또 김주아 3단의 완착으로 여기서 김다영 5단이 조금 응수를 잘했다면 초반에 이 젖힌 완착을 조금 따라갈 수 있었는데, 김다영 5단이 여기 뛴 수가 또 실수였습니다. 자, 이 수로는 일단 먼저 하나 찌르고요. 자, 맞게 되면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하면서 조금 더 베개 모양의 흠집을 만들어 두면서 둘 수 있고요. 두텁게. 아래쪽은 따로 살면 되겠죠. 그래서 중앙 쪽을 일단 두텁게 두는 게 목적이 포인트였는데, 자, 여기서 찔러가는 수를 두지 못하고 그냥 두게 되니까 오히려 백이 밀어가면서 이렇게 나가게 돼서는 이제 김주아 3단의 의도대로 흑돌들을 분리시켜놨죠. 자, 물론 아래쪽 흑돌이 뭐 잡힐 돌은 아니고 이 돌들도 흑이 먼저 둔다면은 잡힐 돌은 아닌데 계속해서 이 백의 두터움 속에서 행마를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중앙 쪽으로 백돌들도 탈출을 하고 흑돌을 양분시켜둔 김주아 3단. 자, 선수를 잡고 한 칸 띄워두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흑이 집이 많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 두터움이 몇 집이 될지는 모르거든요. 그리고 요 좌 쪽에도 이런 3-3 침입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3-3을 들어가서 살더라도 이쪽 돌들이 공격을 당하거나 바깥쪽이 막히게 된다면 반대로 좌변 쪽에 또 백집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좌 쪽을 거의 백의 집이라고, 완벽한 집이라고 인정을 해주는 게 더 나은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는 집 균형도 백이 거의 다 따라온 모습이고요. 자, 나가지만 하나 들여다보고 이을 때 뛰어가고요. 어쨌든 좌변 쪽을 두어가면서 이 중앙 쪽 흑대마는 어차피 쉽게 잡힐 돌은 아니다 이러면서 백의 집날 자리를 막아가는데, 자, 김주아 3단의 요 급소 자리 한 방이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자, 인공지능은 뭐 이 자리를 추천하는데 이 자리 아니면 뭐 이 자리를 추천하는데, 자, 이 수도 뭐 비슷한 맥락입니다. 큰 차이가 없어요. 흑돌들을 공격을 하면서 이제 다음 수로 이런 데 들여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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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들여다보고 딱 씌우게 된다면 흑이 집 하나 없이 그냥 뭐 식목인가요? <laughs> 오목도 아니고 이렇게 줄바둑 두듯이 되면서 거의 잡히는 상황이 돼서는 흑 입장에서도 곤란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김다영 5단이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 붙이고 둘 때, 자, 밀고요. 자, 찔러 들어가고 여기를 물어봤을 때 이 자리를 살리지 못하고 일단은 차단을 해가면서 중앙 쪽을 차단을 하면서 세 점을 버리고 중앙 쪽에 엷은 돌을 공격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10개 만들어 놓고 공격을 하면서 두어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 백돌들도 물론 흑돌이 차단을 하면서 조금 엷어지긴 했지만 이 세 점을 잡힌 실리에 비하면은 3점 플러스 2점, 총 5점을 잡힌 한 20집가량의 실리에 비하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 공격을 받아도 백이 나쁘지 않아요. 자, 그래서 김다영 5단 여기서 일단 한숨 돌리는 좌악이죠. 좌악이 쪽 3-3에 들어갔고요. 자, 버틸 때 이런 식으로 일단은 살아두었는데 김주아 3단의 대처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나 젖혀두고 이 자리를 치준 간수가 아주 야무졌어요. 자, 이 자리의 의미는 이제 단수 치면은 여기 끊는 수를 선수로 하고요. 자, 요석 잡힐 수 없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좌쪽 백돌을 오히려 돌보는 게 아니라 중앙 쪽을 다 통째로 잡으러 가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김다영 5단도 일단은 한 칸 뛰는 맥점을 발견했지만 하나 찔러두고 끊게 돼서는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흑이 있는 거는 그냥 중앙 쪽을 거의 제압당하기 때문에 물론 좌 쪽을 흑이 제압할 수는 있지만 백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땜질 해 놓는다면 이 차이는 중앙 쪽과 좌 쪽의 크기가 비슷하다고 해도 더 이상 좀 역전을 바라볼 만한 자리가 없습니다. 이 백의 집이 흑돌을 잡은 백의 모양이 너무나도 두터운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좀 역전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김다영 5단도 끊어왔을 때 일단 먼저 좌 쪽을 두고 백이 끊으면은 그 다음에 중앙 쪽을 탈출하면서 좀 두겠다, 이런 의미로 보이는데 김주아 3단 패를 들어간 게 정확한 수순이었고요. 자, 패싸움을 하고 딸 때 치고 있고 때려낼 때 먹여치는 패감 쓰고 때리고요. 김다영 5단이 밀어갈 때, 자, 여기를 먼저 끄는 수 또 한 번 좋은 수였어요. 자, 흑이 버틴다면은 단수 치거나 이렇게 붙여서 물론 넘어갈 수는 있지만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또 패싸움이 된다면 흑 입장에서는 패감이 없어요. 이거를 연결하는 거는 때려내서 좌쪽 백돌도 살고 흑의 요석도 잡히기 때문에 흑이 뭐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 끊어간 수가 주요해서 이제 김다영 5단이 따면서 버티지만 이곳을 막고요. 때려내면서 일단 좌쪽 백돌들은 다 잡는데 성공을 했지만 이 요석이 지금 보시면 그냥 잡혀있는 형태예요. 자, 잡혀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딱 씌워가게 되니까 흑돌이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 됐죠. 자, 이쪽을 늘더라도 여기를 가만히 늘고요. 젖히면은 끼워 이어서 요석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수를 늘리더라도 있고요. 둘 때 젖히고 메꿀 때 이렇게 넘어간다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흑돌이 잡혀있는 형태겠죠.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일 수밖에 없고요. 일단 김다영 5단이 잡히면은 도저히 바둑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끼워가면서 변화를 구하지만 김주아 3단 완벽하게 처리를 합니다. 찔러가고 밀 때 막게 되고요. 자, 젖히고 막을 때 김다영 5단 마지막으로 노림수가 있었는데 김주아 3단 이쪽을 치받아도 백돌이 오히려 연결이 되면서 수가 굉장히 많이 늘죠. 수상전은 아마 흑이 어려울 거예요. 이 중앙 쪽과 이 좌중앙 쪽 백의 수상전은 흑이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뒀을 때 이제 김다영 5단이 김주아 3단의 실수를 바란 점이 여기를 늘고 아까처럼 두게 된다면 흑의 수가 늘어나죠. 이거 치받으면은 단수를 치더라도 들여다보고 이으면은 차단이 돼 있어요. 물론 백이 흑 아래쪽, 하변 쪽은 잡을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은 잡았을 때 흑이 선수로 야무지게 다 활용을 하고 좌쪽도 확실하게 잡아뒀고요. 그리고 중앙마저 살게 돼서는 이거는 백의 20집 유리에서 흑의 20집 유리로 승패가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늘어갈 수는 없습니다. 자, 일단 자체로 늘면은 잡혀있는 돌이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늘 수는 없는 돌이고요. 자, 그래서 붙이는 수가 정확하고, 자, 김다영 5단 마지막으로 이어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뭐 뻗게 되면은 똑같은 변화로 역전이겠죠. 그래서 이어가지만 김주아 3단이 딱 치받는 순간 더 이상 이제 수가 없음을 알고 여기서 돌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만약에 제가 아까 수상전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수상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쪽을 두었을 때 결국에 흑 입장에서도 하변 쪽을 둬야 됩니다. 이곳을 안 두면은 죄송합니다. 이곳을 안 두면 백이 늘어서 오히려 5점 요석이 잡히면은 수상전의 의미조차 없겠죠. 그래서 더 둔다면 이런 식으로 버틸 수는 있는데 하나 찌르고 들여다보고, 이런데 치고 두고 둘 때 뭐 뒷모양을 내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자리 먼저 두고 둘 때 때려내고, 수를 하나씩 메꿔볼게요. 궁금하실 분들 계시니까. 자, 수상전 자체가 많이 차이가 나죠. 백은 이미 2, 4, 6, 7수가 있고 흑은 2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뭐 5수, 6수 가까이 차이가 나는 수상전이어서 수상전 자체도 성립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백 입장에서는 이런 데 나와서 끊기만 하더라도 흑이 더 이상 견딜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딱 치받는 장면에서 김다영 5단이 돌을 거두게 되었고요. 자, 이게 챔피언 결정전 1라운드였는데 이 평택팀의 김주아 선수가 김다영 5단을 이제 1대1의 상황에서 꺾게 되면서 좀 평택팀이 우세한 상황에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자, 챔피언 결정전 2차전은 어떻게 진행될지 그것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흑백바둑의 대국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